최근에 서울시에서 지금 용적률 상향에 발표를 했습니다. 2종 같은 경우는 250%로 상향을 해주겠다. 3종 같은 경우는 300%로 상향을 해주겠다고 서울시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이게 지금 5월 1일부터 시행할 예정으로 도시계획조례를 지금 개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조례가 변경이 되어야만 이게 본격적으로 시행을 하게 되는데, 자, 이게 용적률이 올라가게 되면은 신축만 해당이 되느냐 아니면은 뭐 증축도 해당이 되느냐 이런 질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정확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신축에 한해서 3년 동안 한시적으로 완화를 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 대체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이제 2종이라든가 3종이라든가 종종 이제 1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건축을 하는데요. 일조권이 뭐냐면은 햇빛을 받을 권리죠. 햇빛을 받을 권리. 우리가 이제 주거 생활을 하다 보면은 해가 있는 것이고 해가 이 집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 일조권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햇빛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데가 어딥니까? 바로 남쪽이죠. 남쪽. 남쪽이면은 이 남쪽으로부터 이격을 해서 집이 이렇게 지어져야 되는 게 맞죠. 왜 그러냐면은 남쪽 공간에 햇빛이 가장 많이 들어오고, 거꾸로 얘기하면은 북쪽 있지 않습니까? 북쪽은 햇빛이 거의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게 집이 있다면 남측으로부터 이격을 해야 되는데 이 대한민국의 건축법이 지금 잘못됐습니다. 이게 지금 남쪽에서 이격하는 게 아니라 북쪽으로부터 이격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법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햇빛이 거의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래서